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저 알바 면접 보러 왔는데요.
아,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점장님, 면접자 왔습니다. 파티시에라고 부르려무나. 죄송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알바에 지원한 카즈라바 코우타라고.
너 생일이 언제지?
네?
흥?
그러니까 1월 30일이요?
흥! 물병 재리로구나. 나랑 상성이 최악이야. 게다가 에스프리라고는 없는 대답에다 엘레강스함은 조금도 느껴지지 않는 패션 센스. No no no. 자기는 탈락이야.
잠깐만요. 생일이 무슨 관계가 있단 거죠? 여긴 그냥 빵집이잖아요.
그런 단편적인 발상이 이미 그 빈곤한 감성을 그대로 드러내고 있지 않니? 재료, 소재, 인재 모든 면에서 일품을 갖출 것. 그것이 본 점포에서 추구하는 폴리시. 진짜를 알고 싶다면 좀 더 남자다움을 갈고 닦은 다음에 다시 오려무나. 아디유.